가장 먼저 이거 써줄게요. 다시 <laughs> 이걸 쓰는 날이 돌아왔습니다. 이거를 쓰다 안 쓰다 하니까 내가 요즘에 뭘 쓰고 있었지? 뭘 잘 썼지? 이거를 까먹어요. 그래서 이거 쓰다가 레티놀 안 들어간 거 쓰다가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건조했어. 그다음에 제가 자문을 하고 있는 샘플인데 다 썼어요. 이걸 아직 공개를 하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야금야금 몰래 쓰고 있던 건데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 쓸 수밖에 없어. 아, 요즘 입술이 왜 이렇게 트는 거죠? 날이 풀리고 있는데 입술은 더 트고 피부는 더 건조해요. 그리고 이번에 구매한 구아바 크림 조금 가벼운 느낌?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쓰기 괜찮더라고요. 저녁에는 조금 건조했어요. 그리고 요즘에 제가 써보고 있는 선크림 SMP 올리브영 세일 때 1+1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것도 되게 가벼워요. 요즘에 선크림이 다 너무 잘 나오지 않아요? 이제는 안 좋은 거 찾기가 더 힘들어요. 이거는 향이 좀 있구나. 근데 그 향이 나쁘지 않아요. 약간 꽃향? 플로럴? 자연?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막 거슬리지는 않습니다. 역시나 가볍고 쫙 붙는 느낌? 매트까지는 아닌데 쫙 붙어요. 그리고 오늘은 요거 어뮤즈 써보도록 할게요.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 1.5! 요즘에 날씨가 왜 이렇게 햇빛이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최근에 제가 써봤던 휘보다 조금 더 커버력이 있는 느낌? 이런 느낌. 양 조절이 굉장히 쉽네요. 그리고 막 많이 올려도 두꺼워, 많이 올렸어 이렇게 티나는 그런 쿠션이 아니에요. 어머어머어머, 나 천사 됐어. 근데 확실히 매트 느낌이 확 나요. 그죠? 제 피부가 평상시에 좀 광이 나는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상당히 매트한 편입니다. 빠질 수 없는 컨실러.
여기만 해주고 어차피 이만큼이면 여기에 조금 양이 많거든요. 그래서 남은 걸로 여기 이렇게 해줍니다. 여기는 커버할 게 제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. 와, 제가 요즘에 시험관을 하잖아요. 근데 그 약이 너무 졸려요, 진짜. 그래서 지금 하루에 거의 한 15시간씩은 자는 것 같아요. 깨어있는 시간이 9시간 진짜? 너무 졸려요. 눈만 그냥 조금 한 3초만 감았다 하면은 너무 졸려 이러거든요. 맥 컨실러 NW20. 이거 너무 귀엽죠? 티르티르 미니 퍼프예요. 파우더. 여기 눈 밑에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눈썹을 그려줍니다. 아, 입술이 <laughs> 이렇게 해주고 제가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던 이거 써주려고요. 이게 neutral warm 색상인데 cool 어쩌고저쩌고 색상은 배송이 오지도 않더라고요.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늦게 배송이 온대요. 아, 근데 이거 뭔가 사용법이 있을 것 같은데? 섞어서 쓰라고 이거랑 이거를 섞어서 쓰래요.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톤 다운이 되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한 번 더 여기를 톤 다운이 돼 보이나요? 근데 저는 이게 꼭 아니어도 괜찮은데요? 적당한 발색력, 자연스러운 색감. 좋은데요? 괜찮지 않아요? 그리고 궁금했던 볼류머. 궁금해요. 생각보다 발색이 잘 묻어나는데요? 제가 이런 걸 쓰면은 좀 많이 뜨거든요? 오, 어머, 괜찮은데? 괜찮지 않아요, 여러분? 뭔가 싹 정리가 되는 듯한 느낌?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.
응? 괜찮은데요? 나는 진짜 진짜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 원한다 하시는 분들 좋아요. 괜찮아요. 괜찮죠? 오늘은 여기도 이것도 발색이 잘 되는데요? 근데? 그쵸? 발색이 잘 돼요. 이거 잘못하면 탐빵 되겠는데요? 그죠? 효과 장난 아니죠? 아니 코할 땐 못 느꼈는데 왜 이렇게 발색이 막 <gasps> 장난이 아니네? 그리고 드디어 짜잔! 아, 이거 너무 너무 기대돼요. 어쩔? 이 블랙핑크 어쩔? 가장 먼저 저는 이걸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떨리네. 아, 어머머머머머머 여러분. 예쁜데? 저 진짜 은은하게 발색하는 것도 아니고 풀 발색했거든요? 이거 제 눈 맞아요? 그리고 <laughs> 이걸로 조금 약간 톤 다운을 시켜줄게요. 바로 뭔가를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뭔가 이거에서 바로 블랙? 약간 이렇게 되기엔 조금 그래가지고 여기 이런 쪽에 안쪽을 위주로. 그러네. 약간 톤 다운이 있어야 되네. 이게 톤 다운이라기보다는 여기서 블랙으로 가는 데까지의 중간 지점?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급 안색이 뭔가 훅 간 <laughs> 느낌인데. 그다음에 여러분 바로 요거 갑니다. 아, 이경선 대단해. 이거를 도전할 생각을 하다니 아주 대단해. 합니다, 여러분. 어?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? 그죠? 잘 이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?
이게 블랙이 약간 섞이면서 약간의 그런 차분한 모브 빛이 나니까 조금 더 확 튀진 않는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랑 여기랑 다르죠? 이거 맞아요, 여러분? 맞는 거 맞죠? 여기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요걸로 다시 한번 언더까지 가줍니다. 그리고 요걸로 언더 트임을 해줄게요. 여기에 조금 더 포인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맨 처음에 썼던 이 컬러를 다시 한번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기 눈 앞머리 쪽에 조금 더 보이게 해주려고요. 이렇게 앞부분에 조금 더 핑크가 느껴지게 이런 느낌으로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짙은 거! 제가 여러분 이 블랙 섀도우 외국 거를 진짜 잘 썼거든요. 근데 이거만큼 발색이 나올지 모르겠어요. 이게 한국 패치가 돼가지고 조금 여린 맛으로 나왔을지 아니면은 정말 발색이 잘 될지. 어? 괜찮지 않아요? 이 정도면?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완전 한국 패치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저는 이 정도면 완전한 한국 패치는 아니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뷰러를 조금 해주고 블랙 마스카라 언더까지. 오늘 완전 눈 포인트로 가겠어요. 그리고 결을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 또 펄을 안 써볼 수가 없죠. 그죠? 아까 썼던 조그만 브러쉬에다가 요거를 우선은 중간에 이렇게 해주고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블러셔는 요거 웨이크메이크 새로 나온 블러셔 중에서 요거를 이쪽 거를 써주려고 합니다. 아, 이게 약간 4호랑 2호가 둘 다 핑크긴 한데 이거보단 이게 낫겠죠? 그죠? 우리가 눈에 힘을 조금 많이 실었기 때문에 2호로 이런 느낌? 여기도 맞춰서 이런 느낌. 눈에 조금 더 힘을 줄까요? 어떻게 하지? 릴리바이레드 블랙 리퀴드 펜슬 이걸로 우선은 점막을 여기 끝에 눈꼬리 뺐던 것도 다시 한번 그리고 이 블랙으로 여기 눈 앞머리 여기를 조금 채워주고 그리고 이 화이트 요거를 여기 눈 앞머리에 이렇게 포인트를 줍니다. 보이세요? 여기 화이트? 이거 화이트가 생각보다 발색이 잘 되는데요? 신기하다. 여러분, 저 사이버 인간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입술을 아, 피 안 나겠지? 그리고 역시나 브루주아 2/4. 그 다음에 이 섀도우 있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입술에다가 이 색감만 내줍니다. 이렇게. 제가 여기에 지금 새로 상처가 생겼거든요. 입술이 이렇게 딱 그 뭐랄까 건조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딱 찢어지면서 새로 선이 생겼는데 그게 의도치 않게 약간 이렇게? 이렇게? 그 우리 입술 그 쉐딩 넣을 때 여기 중간에 이렇게 선 넣잖아요. 그런 것처럼 지금 여기에 이렇게 선이 생겼어요. 그죠? 약간 그 중간이 안 맞긴 하지만 이렇게 해주고 여러분 안 되겠어요. 오늘 속눈썹을 붙여야겠어요.
와, 오늘 완전 눈... 아, 네. 그 다음에 또 이거를 안 써볼 수가 없죠. 블랙 립글로즈. 제가 이거를 한번 써봤거든요. 근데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에 나와 있는 블랙 립글로즈랑은 조금 달라요. 보랏빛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? 톤 다운의 느낌이 아니고 진짜 발랐던 색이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블랙을 한꺼풀 씌워놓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실버빛이 많이 나요. 그죠? 느껴지세요? 그죠? 되게 실버빛이 많이 나지 않아요? 그 다음에 다 깨져버린 <laughs> 이거는 없고요. 이거는 살짝 걸쳐져 있어요. 깨질랑 말랑 해가지고 요거를 써주도록 할게요. <laughs> 무슨 일이야. 그러면 저는 이제 머리랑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